벌떼 몰러 나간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양봉인들 사이에는 벚꽃이 피면 꿀벌이 뒤집어진다는 말을 합니다. 꿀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서부터 꿀벌들은 먹을 게 충분하니까 자식을 많이 낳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벌집을 늦게, 늦게 넣어주면 아기 낳을 공간이 부족하니까 벌집을 여기저기 빈 공간에 만, 만들어서 아기도 낳고 꿀도 채웁니다. 요렇게 지은 벌집을 헛집이라고 하는데 요즘 아주 엄청나게 많이 나옵니다. 자식들이 많아지니까 시집 보내려고 아주 훌륭한 총각들을 많이 키우기 시작합니다. 총각방은 벌집 위에나 끝에 달아 짓는데 여기 진드기가 많이 살고 있어요. 전부 제거해서 닭 먹이로 주는데 요즘 닭이 우리 집에서 좋은 거 제일 많이 먹습니다. 요 숯벌은 아미노산, 아미노산이 많고 방금 난 알에는 로얄젤리가 많이 들어있어요. 닭들이 힘이 넘치고 윤기가 아주 자르르 흐릅니다. 또 계란도 잘 낳고요. 아주 최고로 치는 계란을 많이 낳습니다. 나머지 빈 벌집은 모아서 녹여서 밀랍을 만듭니다. 밀랍은 화장품 재료로 쓰고 비누 만드는데 또 밀랍초, 떡에도 바릅니다. 꿀벌이 꿀을 한 육 킬로그램 정도 먹어야 벌집 일 킬로그램 정도 만들 수 있는 아주 귀중한 자산입니다. 벌 볼 때마다 나오는 벌집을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모아서 녹여서 밀랍을 만듭니다. 밀랍 만드는 방법은 저는 주로 고추장통을 많이 쓰는데요. 고추장통에 물을 붓고 물이 끓기 시작하면 벌집을 집어넣습니다. 요거를 여러 번 잘 저어서, 저어서 밀랍이 다 녹으면, 벌집이 다 녹으면 건지개로 불순물을 건져냅니다. 여러 번에 걸쳐서 건지고 또 건지고, 어, 큰 찌꺼기가 없을 때까지 건져줍니다. 어느 정도 이제 제거하고 찌꺼기가 별로 없으면 식히, 식혀줍니다.
밀랍이 식으면 밀랍이 가벼워서 밀랍은 위에 뜨고 물은 밑에 있습니다. 그러면 뒤집어서 쏟으면 밀랍만 나옵니다. 밀랍이 나오는데 이 덩어리를 뒤집어 보면 그 밑에 또 아주 고운 불순물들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요 불순물을 구두칼로 깨끗이 제거합니다. 요거 아주 잘 떨어져요. 잘 떨어지면 요거를 다시 다 제거한 다음에 통에 넣고 다시 끓입니다. 뭐 온도를 높이지 않고 한 육십오 도 정도에서 끓기 시작하니까 낮은 온도에서 서서히 녹여줍니다. 밀랍이 다 녹으면 이제 그 망사로 된 깔때기, 깔때기 위에다가 행주를 받쳐놓고 밀랍을 부-, 부어서 거릅니다. 저 행주는 제가 그 인터넷에서 백 원, 백 원 주고 샀는데 반을 잘랐어요. 그러니까 한 오십 원 정도 들어갔네요. 행주 값이. 음, 두 겹으로 접어서 걸렀는데요. 거르다 보면 미세한 가루들이 막혀서 잘 안 나옵니다. 그러면은 행주 한 겹을 걷어내고 다시 그 위에 뿌리면 아주 잘 나옵니다. 밀랍 색깔 이쁘죠? 밀랍을 만들 때 너무 큰 덩어리로 만들지 마세요. 사용하는 소비자가 사용하기 되게 힘들어요. 작게 만들어서 판매하면 가격을 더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밀랍초로 만들면 몇 배의 가격을 만들 수 있습니다. 밀랍초 만드는 법은 다음에 한번 더 자세히 올려드릴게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